입주민을 위한 천국 같은 공간이에요. 야외 수영장, 잔디밭, 바비큐 그릴, 개인 주방까지 완벽하게 갖춘 라우훌라 풀하우스인데요. 외부에서 손님들이 찾아왔을 때 파티를 열어준다면 얼마나 손님들이 좋아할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와이 호놀룰루에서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초호화 콘도 빅토리아 플레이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 유튜브나 블로그를 열심히 보신 분들이라면 그동안 제가 워드빌리지라는 하와이의 gated community 럭셔리 콘도 단지를 여러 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무려 칠 년 만에 oceanfront의 콘도가 완공이 됐습니다. 저희가 여기 얼마나 잘 지어졌는지, 그리고 실제로 몇 년 전에 이 빅토리아 플레이스를 분양받으신 분들은 좋은 투자였는지 아니면 실패한 투자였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다뤄보도록 할게요.
워드빌리지면 저도 가봐서 기억나는데 막 칼라이나 라우미오 같이 새로운 콘도를 분양하고 있는 단지 아닌가요?
맞습니다. 공급이 심각하게 부족한 하와이에서 무려 oceanfront, 그러니까 바로 바다 앞에 콘도들이 다수 개발되고 있는 단지인데요. 그 중에 빅토리아 플레이스라고 해서 이 ocean의 바로 앞에 붙어있는 초 울트라 럭셔리 콘도가 최근에 완공돼서 입주를 시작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콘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곳은 일반적인 콘도가 아닙니다. 입주민을 위한 천국 같은 공간이에요. 제가 여기 영상을 봤거든요. 와, 정말 저도 더 성공해서 저기에서 정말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너무나 아름다운 amenity를 뽐내고 있는 콘도미니엄입니다. 대표적인 amenity만 살펴볼게요. 라우훌라 풀하우스라는 곳이 있는데요. pool villa처럼 사용이 가능한 거예요. 이러한 pool villa를 제공을 하고요. 야외 수영장, 잔디밭, 바비큐 그릴, 개인 주방까지 완벽하게 갖춘 라우훌라 풀하우스인데요. 외부에서 손님들이 찾아왔을 때 만약에 우리 집에서 이런 공간을 전용으로 대여해서 파티를 열어준다면 얼마나 손님들이 좋아할까요? 그리고 우리 가족도 휴가지를 따로 찾아갈 필요 없이 ocean 바로 앞에서 이런 리조트 스타일의 amenity를 즐길 수 있다면 정말 꿈만 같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영화관, private dining, 피트니스 센터, 스파룸, 야외 수영장, sunset sunrise 방향으로 무려 두 개나 있습니다. 아침에는 sunrise side에서 수영하시고 밤에는 sunset side에서 수영, 수영을 하면, 지금 제가 말하면서도 너무 행복해요. 수영을 하면 너무 행복하지 않을까요? 이 빅토리아 플레이스를 만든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건축은 솔로몬 코드웰 부엔즈라는 시카고 명문 설계회사에서 맡았고, 조경 디자인은 하와이의 전문 업체인 피비알 하와이가, 실내 인테리어는 뉴욕 기반의 세계적인 팀 야브 푸셜버그가 담당했습니다. Best top player들이 모여서 만든 곳이거든요. 어쩐지 모든 게 고급스럽고 완벽한 이유가 있었네요.
그러면 이것도 분양받는 건가요?
네, 그럼요. 여기는 완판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분양 끝나고 resale로 나오는 이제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 결론부터 얘기하면 빅토리아 플레이스는 초기 분양가에서 지금 실제로 resale돼서 거래되고 있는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 뭐 천육백 호가 사백구십만 달러에 거래가 되고 이천삼백 호 여기가 공공 라인이 가장 남동향 view의 코너 쓰리 bedroom을 배치하거든요. 그래서 이 공공 유닛들이 가장 베스트 유닛이에요. 그런데 이 이천삼백 호는 오백만 달러에 거래가 되었고요. 또 천이백삼 호 같은 경우에는 이백삼십오만 달러, 이렇게 대부분이 초기 분양가와 비교하면 가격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이상 가격이 올라서 거래가 되고 있거나 지금 현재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피디님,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미국은 특이한 분양 방식이 있어요. 뭐냐면 분양 가격이 계속 올라요.
그러면 분양권을 계속 사고팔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프리미엄이 붙어서 분양권을 사고 파는 개념은 아니고요. 당연히 이제 분양을 받으면 계약서상 잔금까지 치러야 됩니다. 대출을 받던지 백 퍼센트 자기 자본 투자금으로 치러야 되는데 분양권의 전매는 금지되어 있어요. 미국의 거의 대부분의 다른 주들도 그래요. 뭐냐면 뭐 얼바인이 됐던 뉴욕이 됐던 대동소이한데 첫 번째 분양가가 가장 싸요. 그래서 그 분양가를 Family and Friends 가격이라고 해서 까다롭게 정말 private한 브이아이피들만 모아서 살 수 있는 권리를 주거든요. 그 Family and Friends 그 가격에 분양을 받는 게 제일 이득이에요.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뭐 오 퍼센트 이상 팔리면 가격을 삼에서 오 퍼센트 올리고 또 올리고 또 팔리면 또 가격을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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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전에 분양 받으신 분들의 가격은 변-, 변하지 않죠. 왜냐면 계약서 사인하셨으니까. 근데 남은 유닛들이 분양 실적에 따라서 마케팅 성과를 보면서 가격을 계속 올리는 거예요. 이 빅토리아 플레이스는 몇 번 올랐을까요?
그래도 한 두세 번 오르지 않았을까요?
두세 번이라니요. 세일즈 에이전트들한테 물어봤을 때 답변이 살짝 다르긴 한데 열두 번에서 열세 번 올랐다고 하거든요. Family Friends 가격으로 첫 번째 분양받으신 분들은 분양을 받고 나서 가격이 쭉쭉쭉 올라준 거죠.
아, 그러면 미국 이제 하와이 분양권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계약금, 잔금, 중도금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자금을 집행하는 거예요?
미국은 중도금이 없어요. 그냥 계약금과 잔금만 존재하거든요.
어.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계약서 사인하시고 일주일 내에 오 퍼센트, 한 달 내에 오 퍼센트, 그리고 나서 보통 네 달 뒤에 십 퍼센트를 내고요. 얘가 이십 퍼센트가 계약금이에요. 그런 다음에 공사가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고 나면 나머지 팔십 퍼센트를 대출과 내 나머지 돈을 얹어서 잔금을 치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양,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러면 양도소득세 한 칠십 퍼센트 막 때려받잖아요.
정말 좋은 질문인데 미국도 잔금을 치르고 나서 등기한 날로부터 일 년 내에 매도하게 되면은 높은 세율을 내게 돼 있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세율을 내게 되어 있고 보유한 지 일 년이 지나가고 나면은 일반 과세가 되거든요. 아, 이런 신규 분양하는 곳 같은 경우에는 단기 투자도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환율까지 원화 가치 하락으로 이제 환율이 올라가면 분양권 상승 프리, 프리미엄이랑 환율까지 해서 수익이 좀 괜찮겠네요.
그럼요. 너무 괜찮죠. 왜냐면 이 빅토리아 플레이스가 코로나 때 분양을 했어요. 그때 환율이 천백 원대였거든요.
와.
천백 원대 투자한 분들은 지금 집값도 물론 유닛에 따라 다르지만 지금 집값도 이십에서 뭐 삼십오 퍼센트 오른 상태로 매매되고 있거나 리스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율 차익만으로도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잖아요.
와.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과거 천백 원대 환율로 산 분들은 정말 너무 유리한 거예요. 그래서 하와이 부동산은 안정적이고 수익률이 꾸준한 안전자산으로 평가받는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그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좋은 게 지금 분양이 다 됐는데 다른 분양 계획은 또 없나요?
너무 좋은 질문인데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빅 뉴스가 있습니다. 뭐냐면 워드빌리지의 가장 다음 oceanfront 콘도 분양 계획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조만간 멜리아 일리마라는 콘도미니엄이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멜리아 일리마의 자료는 굉장히 confidential하게 저희가 공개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초기 분양 단계에서 빠르게 움직이셔야 되고요. 저희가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입수할 거거든요. 이 다음 oceanfront 콘도미니엄 분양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공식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하기 해주시기 바랄게요. 앞으로 또 멜리아 일리마 소식이 업데이트 되는 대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